다음 이력.
다음 이력.
아, 개그맨 일 호 커플.
그 전에는 커플이 진짜 없나?
없었어.
없었어요. 우리가 최초야.
그래서
아, 일 호. 그러면 봉원이 형, 미선이도 이 호고.
야, 이호고, 응.
이 호.
그리고 박준형이가 사호인가 뭐 그렇게 되고.
그 전에 왜 없었을까?
몰라, 지네들끼리 몰래 이제 사귀다가 뭐 깨진 경우 있었는지 어쩌는지 모르지 그거는. 어. 근데 공식적으로는 우리가 일 호지.
어쨌든.
그래가지고 내가 그 일 호 이렇게 결혼한다고 했을 때, 야, 최양락은 진짜 웃기는 놈이야. 응. 어떻게 후배를 꼬셔서 결혼할 생각을 하지?
그래, 그 당시에는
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
어.
팬들이
그 당시가 이제 팔십오 년도였는데 케이비에스 삼 기 개그맨 뽑기 직전이었어.
오월 달
근데 전유성 형님이랑 유머 일번지 리허설을 끝나고 케이비에스 별관 로비를 지나치면서 유성 형이 미국의 코미디 프로를 보면은 여자 출연자들이 진짜 이뻐.
아, 유머의
배우 뺨쳐.
어, 진짜 목소리 똑같다 근데.
어. 그러니까 이쁜 역도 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야. 예를 들자면 로비에 앉아 있었어. 어. 예를 들자면 저기 앉아 있는 저 이쁘다. 어. 그러더니 양락아, 네가 가서 쟤한테 이번에 개그맨 시험 보라고. 어. 나 그때 완전히 뭐 유성형 뭐 그거 똘마니였으니까.
스타
똘마니야 진짜. 내가 그런 부탁이 아니었으면 여자 만나서 쑥스러워서 이야기도 난 잘 못했는데 유성형 그거니까 진짜 개그적인 일이니까 어, 처음 뵙겠습니다. 저 혹시 이번에 개그맨 시험 안 보실래요? 그랬더니 어, 저는 웃기지를 못하는데요. 그래서 아니 그거는 내가 연습을 시킬 테니까 어, 내가 어, 어, 써주고 어, 해준다.
키워준다 그랬어, 나를. 스타 만들어준다.
아주 뭐 질색은 안 하더라고. 어. 일주일 동안을 방송 근처의 어.
연습을 시켰어, 나를.
카페에서 내 돈 내고 그 차도 내가 다 샀잖아 어쨌든. 응, 응, 사주고.
그래, 커피 사줬어, 고마워.
그래서 이제 시험을 쳤어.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본선 딱 했는데 장려상인가로 됐어.
상 받았어.
그리고 난 내 목적은 다 한 거잖아. 어, 내 갈 길 쭉 가는데 세월이 흘러서 한 이 년 정도 지났을 때야.
내로.
어.
어, 팽현숙 씨가 오빠 나 오 분만 시간 내줄 수 있어?
잠깐만.
그래서 너 왜?
어.
그랬더니 한 이 년 전 생각 안 나? 그래서 스타 만들어준다고 그랬잖아.
어.
그래서 내가 해줬잖아. 너 됐잖아. 어. 됐으면 뭐해?
어.
맨날 행인삼, 대사도 한마디 없는 거. 덜덜이 역할만 지금 하고 있잖아. 한 번은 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뭐 역할을 줘야지.
야, 근데 내가 그 당시에 내가 아, 연인 코너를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어 그래 알았어. 그래가지고 곧바로 담당 피디를 만난 거야.
그러니까 기회, 기회가 온 거죠.
예, 예. 그래서 피디 분한테 팽현숙이랑 한다고 했더니 팽현숙이 알긴 알지만 걔 연기가 안 되잖아.
걔가 연기가 돼? 그랬어요. 응, 진짜로.
뭐 지명도 그렇게 따지면 김미화, 어? 이경애는 뭐 처음부터 연기를 잘했나요? 시키면 되는 겁니다.
어.
기회를 줘야지.
그건 내가 시킬 수 있어요.
예, 예.
여러 마지막에 유성형만 마무리를 얘라 이 녀석하고 유성형 후보. 있을 때 잘해 나는 봄이야.
보.
그게 이제 최초 남자 개그맨 일 위 최양락, 여자 개그우먼
결혼 신부감 일 위가 나였어요.
뭐 일 위 팽현숙이 된 거지.
김청 씨하고 나.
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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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어. 그때까지도 관심이 없었지. 관심이 없었다가 나는 이제
딴 여자 만났었지 그때.
아, 왜 말이 없어져?
맞아, 딴 여자도 만났었어.
왜 물을 왜 물을 마셔?
관심이 없었는데 아버지가 너랑 지금 같이 하는 애 남구리 그 같이 하는 애, 걔 괜찮다.
어. 어.
너 한번 내일 방송 가서 자세히 한번 봐봐 그러더라고.
아.
그래서 아버지는 참
아, 그럼 또 신경 쓰이지.
아버님이.
듣지도 않고 그러다가 다음 날인데 아버지 말씀이 자꾸 떠오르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전에 연기보다 나오면 혼내다가 요, 요,
갑자기 부드러워졌어요.
어.
어, 아니 난 너를 진짜 여자로 생각한 적은 없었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날 이후 쭉 지켜봤는데 연기자로서는 뭐 그런데 여자로 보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어. 그래놓고 내가 너도 한번 잘 생각을 해봐. 그랬더니 프랑스의 무슨 게임 프로를 막 전영록 씨 뭐 이계진 씨 하나 이래 해가지고 하나 엄마도 낀 거야. 거기서 촬영을 갔- 박중훈 씨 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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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뽑혀질 거지. 왜 끼어.
어, 뽑혀가지고 이제 갔다 오는 길에 그 당시에 이 가죽 잠바 구십만 원, 그 당시야.
그래가지고 갔어요. 비행기 안에서. 어.
삼십, 삼십사,
우와.
삼십사 년
오 년 전에 구십만 원짜리를 오빠 선물이야 나 사왔단 말이야.
고가다 고가. 어.
그러면 난 그게 내 이야기를 받아들인 거로 생각을 하는
프랑스 파리에서.
아.
거지.
수락이지.
그렇지.
어.
그 옷은 그냥 난 그리고 날 데리고 했고 덕분에 씨에프도 찍었으니까 고마운 마음에 인사를 하려고
어.
처음엔.
그런 건데 영록이 오빠가 정말 결혼할 수 있는 중매 역할을 잘한 것 같아요.
음, 엄청 비싼 거.
비행기 안에서 그 뭐냐요, 가죽 잠바가 남자 거니까. 그래서 어 이거 최양락 오빠 주려고 샀어요. 그 당시에 뭐라 그러셨냐면 현숙아, 내가 남자가 본 개그맨 최양락은 좋은 사람이야. 걔 괜찮은 놈이야.
와.
그랬어요. 진짜. 그래서 그랬는데 생각을 했는데 도저히 자신이 없는 거야.
어.
왜 자신이 없냐면 주변에서 다 반대를 했어요.
어.
정말 아시는 기자님들까지 다 반대를 했어요.
음.
혼란스럽고 막 괴로웠는데 우리가 아이디어를 이렇게 월요일마다 쫙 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이제 한두 개씩, 물론 많이 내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근데 최양락 씨는 늘 공공칠 가방을 갖고 다녔어요.
어.
하얀 바지에 하얀 옷들이 하얀 잠바에 하얀 구두 신고 공공칠 가방을 딱 들고 나타나요.
어.
이십 개, 삼십 개, 사십 개까지 계속 막 내 아이디어를.
어.
야, 저 정도의 열정이면 저 사람을 내가 내조를 잘하면 저 사람 되게 큰 사람이 되겠다. 그리고 내가 다시 보게 된 거죠.
어.
그리고 우리 집에 와서 무릎 꿇고 엄마한테 결혼만 시켜주시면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술도 끊겠습니다. 그랬어요.
음, 술도 끊고 경제권도 준다.
근데 수, 어, 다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
뭐 그러지.
우와.
내가 외할머니랑 둘이 살았을 때가 있었어요. 우리 할머니가 날 키워주시고 여기까지 이렇게 보살펴 줬는데 우리 외할머니를 꼭 모시고 가야 된다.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해보겠다. 저희 외할머니랑 저를 받아줘가지고 결정. 그래서 결혼을 딱 하게 된 거죠.
야.
혼수, 혼수를 해와야 되는데 외할머니를 모시고 와가지고 내가
같이 살았어요. 돌아가실 때까지.
이게
어, 전형적인.
외할머니 가! 그럴 필요 없잖아.
아, 그럼 일 호, 일 호잖아요.
혼수를 해갖고 와야 되는데.
일 호면 그 주변의 반응은 어땠어요?
그래서
동료들끼리 결혼한다는 걸 잘 이해를 못했던 시절이
그 시절에는 아.
유성형을 하다 못해 자 계속해서 신랑 입장 기했습니다. 근데 그 바로 뒤에서 양락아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옆에서. 응. 진짜.
그냥 한번 더 미치면 돼.
아, 되게 재밌으시구나.
아니 형 입장이래잖아.
너 결혼 생활 안 돼.
지금 입장을 해야 돼.
늘 그냥
이제 호주에 있을 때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한국에 왔잖아. 음. 와가지고 제일 먼저 이제 일이 들어온 거예요.
어.
엠비씨에서 알까기, 네? 그게 들어왔는데 내가 아이디어를 냈죠. 단발머리 하고 색안경 끼고 쌍꺼풀 수술하고 그 머리를 정말 녹화 때마다 매주 내가 드라이하고 매직해서 찰랑찰랑 했던 거예요.
아, 쌍꺼풀도 그때 그럼 한 거야?
예전에 이렇게 눈이 예전에 눈이 이렇게 찢어 이렇게 눈 떠봐.
눈이, 처졌나?
눈 떠봐.
뜬 거야.
이랬어. 이랬는데 너무 날카로워 보이더라고.
아.
그래서 이제 쌍꺼풀을 했는데 그 당시에 절개법을 했어야 되는데 매몰법을 해서 지금 풀린 거야. 왜냐면 절개법을 하면 여기 칼자국이 난다 그래가지고.
이게 자연스럽고 좋은데 단점은 풀릴 수가 있어요. 재수가 없으면.
그게 왜 그러냐. 여기 눈두덩이에 지방이 많다 보니까 이게 풀린 거야.
그냥 인, 인형 같아, 인형. 형숙이 인형. 준영이하고 지혜하고 러브스토리는 의외로 많이 모른다.
그냥 아, 어떻게 바로 결혼한 것 같았어.
개콘 하다가 만났지.
어.
내가 지혜, 영철이 기수보다 하나 위야, 하나 위. 아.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다 시험장으로 안내하는 역할을 내가 했어.
어.
그때, 그때 딱 봤지.
따라오세요. 뭐 따라가고.
되게 뭐 발군의 미모였어.
처음부터.
여기는 저기 백재현 형.
원년 그치, 원년
서울예전 봐, 서울예전 쪽에 그 진짜 뭐 개그 서클을 통해서 개그를 했던 사람들이 주축했던 그런 사람들이고 우리는 약간 이쪽이 정파고 우리 좀 약간 사파야.
어,
그러니까 대학로에서 공연하던 애들, 그러니까 대학로에서.
음.
그래서 이렇게 와서 별로 이렇게 친할 일이 없었어.
아니 근데 준영이가 이제 그 무 가는 코너를 갖고 짠하고 혜성처럼 나타난 거야.
맞아,
어.
그래서 완전히 바로 대상 받고.
난리 났지.
그 전국을 그냥 어.
아니, 최고상 받았는데 그때 그게 그렇게 돼서 이제 같이 극장에서 공연하던 친구들이 한 명씩 두 명씩 들어오니까 이게 좀 많아졌잖아.
군단이 군단이.
사람들이 좀 많아지잖아. 뭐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하고 생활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이렇게 뭐 사귀거나 뭐 그런 게 없었어. 이쪽은 정파의 딸이고 나는 사파의 수장이었기 때문에.
영철이는 영철이는 무슨 파야?
어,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왔다 갔다 했을걸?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영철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금방 또 다른 예능 쪽으로 금방 넘어갔어.
아,
영철이. 전화가 왔어. 지혜한테.
어.
뭐 이렇게 나한테 뭘 상의를 하더라고. 뭐 자신의 어떤 미래나 뭐 이런 아. 것들에 대해서 상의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때 내가 느꼈지. 오는구나 입질이.
아, 그렇지.
얘 나 좋아하는구나.
밤에 전화가 계속 오니까.
아, 그거 맞지.
또, 또 이제 선배 버전으로 또 잘 받아줄 거 아니야. 어, 그래.
아니 그럼 먼저 약간 대쉬한 거는 지혜가 계속 전화했으면 지혜가 먼저 대쉬한 거 아니야?
시험 볼 때 내가 너 데리고 갔잖아. 오빠가 너 데리고 갔다. 나한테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때문에 고민하면서 아무튼 전화했는데 제가 무슨 드릴 말씀인데 어 그래 그럼 내가 집 앞으로 갈까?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아, 약간 약간 저걸 알게 돼.
그랬는데 어찌됐건.
나도 방송을 같이 했잖아. 준이하고 헤이.
어.
음, 외식하는 날.
외식하는 이 예능 감으로는 부모를 뛰어넘었어.
아.
이미 개그 감이라든지 이런 이 감각이 때 헤이가 너무 웃겨.
둘째
만약 뭐 잘못해서 고집 피우면 혼나잖아. 그럼 막 울다가 아빠한테 달려가. 그러면서
나한테 아빠. 그럼 내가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웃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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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래. 그러면은 헤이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빠는 왜 이렇게 못된 여자랑 결혼했어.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미안해. 내가 다음 생에 착한 여자랑 결혼할게.
그렇게 말을 한마디 톡톡 치는 게 너무 웃겨, 애가.
아, 심상치 않네.
어, 심상치 않아, 진짜로.
누군가에게 들었던 그 많은 말 중에서 가장 치가 떨렸던 말이 있어. 이게 무슨 말이었을까?
충격적이야.
김지혜 씨가 한 말이야. 싸웠어, 우리들이. 내 집에서 나가줄래?
와, 안 그래도 초라한데.
우리 그렇지.
어, 형.
어, 아니, 우리 집을 이제 살 때.
처음에 이제 같이 모은 돈으로 전세를 얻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집을 구매했을 때 그 전세 자금에 나머지를 이제는 대출도 받고 내가 돈을 좀 보탠 거지.
어.
그리고 네 명이로 샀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싸울 때 내가 이제 좀 치사한 방법으로 그 얘기를 했지. 그러면 이제 그때 뭐 나가야 되잖아.
그런 얘기 들으면 나가지.
아니, 잠깐만 얘기 들어봐.
어, 잠깐 그래서 준영이
그래서 그 집의 전세 자금 그게 내 돈이었단 말이지. 그래서 이 집 살 때 전세 <clears throat> 자금 보탰잖아.
어.
그거 내 돈이거든.
응.
내 방만큼은 내 돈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내가 딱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랬더니 그러면 당신 방에만 가 있어. 딱 그런 거야. 문을 딱 닫고. 근데 사람이 방 안에만 있을 순 없잖아. 그래서 내가 문을 딱 열고 나가려고 딱 그랬는데 내 땅 밟지 말지 그러는 거야. 이렇게 딱, 딱 내 땅 밟지 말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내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
뭐라 그랬어?
여기 은행분들 땅이거든, 이 부분은.
아, 대출.
대출 받은 거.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현관까지는 공용으로 하지. 그래서 밖에 나갔어.
근데 차라리 이렇게 유치하게 싸우는 게 낫지.
이거 자체가 화해했다는 거야.
맞아.
이 상황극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맞아, 맞아. 거야.
그럼 은형이랑 재준이는 반대야? 재준이가 그럼
내 키가 칠십팔이고 재준이가 육십팔이야. 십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
육십구야.
나는 일단 결혼을 해서 어. 나는 사실 거북목이 됐어. 재준이랑 결혼한 후에.
아,
너무 데이트하면서 내가 항상 이러고 다녔거든.
솔직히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로에서 이제 공연장에서 우리만의 루틴이 있었어. 이제 공연장에 이제 중간중간에 암전이라고 불이 꺼지는 경우가 있는데 은형이랑 나랑 막 항상 뽀뽀를 하고 들어갔었거든.
와.
어, 뽀뽀를 하고 들어갔는데.
암전 시간에 아무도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어, 뭔가 이제 몰래 이제 뽀뽀하는 희열감도 있고 스릴감도 있었는데 내가 은형이랑 만날 때는 항상 깔창을 세 개씩 깔았었거든. 어. 에어 있는 거 높은 거. 어. 그러다가 어느 날 발목을 이렇게 접질렀는데 공연을 해야 되니까 신발을 벗고 나서 암전 상태에서 뽀뽀를 했는데 목젖에다가 뽀뽀를 하는 거야. 아, 은형이 어, 뭔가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어, 목젖에다.
나와 있긴 하다. 뜨뜻 인식을 하고.
계속 목젖에다가 뽀뽀를 해가지고 진짜야 이거 리얼이야.
러브스토리 있잖아. 이선희하고 현이는 우리 방송에서 어, 화제도 많이 되고 네.
워낙 유명하고.
은형이하고 재준이 처음 어떻게 만난 것부터 사랑 얘기 너무 궁금하다.
처음에는 사실은 이제 은형이가 날 좋아했어. 짝사랑.
내가 엄청 좋아했어.
어, 그 맞아?
원래 그래 선배지.
선배야.
내가 삼 년 선배야.
삼 년 선배야. 어. 나는 이제 처음에 이제 공연장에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개그맨으로서 성공하고 싶어가지고 음. 일만 열심히 하고 싶어서 선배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격식 있게 됐어. 근데 그게 너무 싫었는지 인사를 안 받기 시작하는 거야. 어. 거기서 끝났으면 되는데 옆에 홍 누나 이런 선배들도 인사를 안 받아.
어.
알고 보니까 다 얘기해가지고 인사를 못 받게 하는 거야.
짜고.
왜?
그러다가
아니 그러니까 너무 내가 재준 오빠가 처음에 극장에 딱 들어오는데 윤계상 같은 거야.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아, 계산한 게 아니라.
아, 미안한데 이거는 지금 방송관에서
이걸 못 들었어.
개상, 개상 아니 개상.
아니 그러니까 얼굴이 사, 얼굴이 개상, 고양이상, 개상, 개상.
윤계상이 아니라
개상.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해가지고 정말 처음 보는 악플들을 봤어.
그리고 영화 배우로 치면 이재훈 씨를 좀 닮은 거야.
그 파수꾼의 이재훈 씨.
건축학개론에.
아니, 눈엔 그렇게 씨가 쉬우면 어.
보일
그때는 재준이가 좀 말랐었나?
말르고 그때 이제 운동을 그만둔 지 얼마 안 돼서 몸이 되게 다비드상처럼 다 붙었어.
내가 말랐어. 맞아. 내가 처음에 만났을 때 육십 킬로그램였는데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갔었어. 두 배.
그리고 그때는 대기실에 다 같이 썼기 때문에 옷을 거기서 갈아입는단 말이야. 음. 근데 바지를 어떻게 하다 이렇게 골반이 딱 내려왔는데 그 치골이 싹 여기가 이슬이 맺혀 있는 거야. 거의
치골에?
이슬이 맺혀 있다고?
여기가 놀랐겠지만 지금도 치골은 있어. 이거 봐봐.
여기 소백산맥이 그 모습에 반해서 내가 재준이 너무 좋아해서 했는데 내가 좀 약간 호감을 보였지.
나중에는 내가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사귀지 않으면 개그를 못 하겠구나 해가지고 아. 처음에 사귀었어.
어.
사실 재준이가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재준이를 좋아했던 개그우먼들도 꽤 있었어.
맞아,
워낙 마르고 음. 자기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또 굉장히 멋있어 보이잖아. 근데 음. 솔직히 은형 선배랑 오래 연애를 하다 보니까 재준이도 만나볼 기회가 많이 없었지.
어.